그냥 주변의 분위기에 따라 휩쓸려서 나도 하게 되는?
선거는 제가 딱히 많이 참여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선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너 해봤냐?
아,
네, 잘 뭐 와닿는 주제가 아니어가지고.
일단 후보 첫인상 같은 거? 이 사람이 뭐 뭔가 잘할 것 같다, 이렇게 진실돼 보인다, 이런 느낌.
뭐 말하는 거나 아니면 이때까지 했던 거 쭉 보고 평가를 하지 않을까요?
그냥 지인들이나 가족들 그 성향에 따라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당?
잘 모르겠는데 너 알아?
들어는 봤는데 잘은 모르고 완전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봐요.
매니페스토? 테스토가 많다? 모르겠어요. <laughs> 뭐예요?
뭐예요?
매니페스토. 매니페스토란 무엇일까요? 매니페스토는 유권자에 대한 일종의 계약으로서 목표와 이행 가능성, 예산 확보의 근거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실현 가능한 공약입니다. 기존의 선거 공약과 다른 점이라면 선거 공약의 목표치를 구체적이고 확실하게 내세워 실현을 위한 재정적 근거를 명확히 하는 것이죠. 하지만 매니페스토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먼저 국민의 관심과 적극적인 실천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공약을 만들고 평가해야 할까요? 후보자가 제안하는 정책의 실현 결과 지역의 지속성이 강화되느냐 혹은 악화되느냐를 몇 가지 측정 가능한 기준을 적용해 평가하는 지속 가능성, 주민 자치 역량을 성숙시키고 지자체 역량, 협치 역량을 얼마나 강화할 수 있는가를 평가하는 자치 역량 강화, 각 분야별로 제시된 정책들이 얼마나 지역적 특성을 살리고 있으며 지역의 자기 역량에 근거한 발전 계획을 얼마나 풍부하게 제시하고 있는가를 평가하는 지역성, 약속한 정책 이행 과정에 대한 주민들의 평가 계획이 얼마나 실효성 있게 제시되고 있는가를 평가하는 이행평가. 이 네 가지의 단어를 줄여 셀프 지수라 하며 이 기준들로 공약을 분석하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매니페스토 운동은 1834년 영국에서 처음으로 시작됐는데요. 뒤이어 미국과 일본에서도 이 운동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2006년 매니페스토를 도입했습니다. 현재 한국 매니페스토 본부를 중심으로 여러 단체와 개인들이 매니페스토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2016년 올해 매니페스토 도입 10주년을 맞이하는 만큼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국민의 희망사항을 실현하는 매니페스토. 국민의 참여가 그 시작입니다.
매니페스토! 매니페스토!
매니페스토!
매니페스토!
매니페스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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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적극적인 태도가 아름다운 매니페스토 정책 선거를 만듭니다.